정말 청약에 당첨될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배 벌었습니다. 청약으로. 어떻게 서울의 신축 아파트에 당첨시킬 수 있었을까요? 청약통장이 없어도 당첨될 수 있는 게 있어요. 저희 아빠가 청약통장이 없었어요. 그런데 청약에 당첨이 된 겁니다. 손자뿐만 아니라 자녀 그리고 나까지 정말 청약에 당첨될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매도만 백 번 해보고 서민갑부 삼백이십팔 회 출연자 아임해피 정지영입니다. 부동산 투자도 하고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입니다. 이번에는 아이를 위한 어린이 경제 동화를 출간해서 출연하게 되었는데요. 재테크를 하면서 아이에 대한 교육을 하지 못했던 게 아쉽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처음부터 잘할 수 있는지 이 책에 담았습니다. 어린이 경제 동화 나의 첫 저축통장입니다. 어른도 봐도 좋고 아이에게 꼭 선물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청약 전문가라고 하셨는데 가족분들도 청약에 많이 당첨되셨겠어요.
아, 제가 청약의 신이거든요. 그래서 청약으로 당첨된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당연히 저희 부모님도 당첨이 됐고요. 저희 언니, 조카, 그리고 저는 열 번 넘게 당첨이 됐습니다. 저희 아들도 이번에 당첨이 됐습니다. 저희 아들은요, 스무 살입니다. 어떻게 스무 살이 당첨됐냐고요? 오늘 이번 시간에는 제가 저희 아들이 당첨된 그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저가점자에 돈도 없는데 어떻게 플랜을 짜는지 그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주분들이나 자녀분들한테도 이 방법 꼭 알려주세요. 어떻게 했는지 말씀을 드리자면
십칠 세 때 아이 생일날 청약통장을 선물해주고 매달 십만 원씩 본인이 불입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십만 원씩 납입하다가 까먹고 있었죠. 아이는 청약통장이 있는지 몰랐을 겁니다. 그런데 아이가 십구 세가 됐을 때 저희 아들이 재수를 했습니다. 재수를 해서 재수 일 번가 어디예요? 대치동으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들은 재수 시절 서울에 거주를 하게 된 거죠. 근데 그때 때마침 법이 바뀌었습니다. 저가점자도 당첨될 수 있는 추첨제라는 게 많이 생겼습니다. 추첨제라는 거는요, 가점이 필요 없다라는 거죠. 청약에는요, 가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이거는 조금 어려운 건데, 주택이 없는 가점, 청약통장이 있는 가점, 부양가족, 가족수에 대한 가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팔십사 점의 만점이에요. 어, 웬만한 서울의 분양은 육십구 점, 사 인 가족이 십오 년 동안 무주택자로 살아야지만 당첨이 되는데 그걸 저희 아들이 당첨된 거예요. 그게 왜? 추첨제라는 거죠. 그래서 그 추첨제의 물량에 제가 넣어서 당첨이 된 겁니다. 여기서 잠깐! 계약금을 냈는데 어떻게 잔금을 하냐고요? 여기서 또 법이 바뀌었습니다.
분양권은 중간에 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들이 당첨이 되고 나서 일 년 뒤에 그걸 팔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전매 제한이 없는 분양권이라고 해요. 그게 전매 제한 없는 분양권을 받아서 저희 아들은 입주 때 전에 팔게 될 수도 있고요. 어떻게 하면 뭐 전월세를 할 수도 있고요. 어, 그때 당시에 저희 재수하면서 몇천을 썼는데 지금 그 몇천보다 세 배 벌었습니다. 청약으로. <laughs> 자녀가 지금 이십, 삼십 대라고 하면은 바빠요. 그래서 부모가 해줘야 돼요. 부모가 이런 부분을 어, 공부를 해서 그리고 나서 청약도 당첨시킬 수 있거든요. 손주부터 자녀까지 모두 청약 플랜을 잡을 수 있습니다.
부모님께서도 칠십이 넘어서 아파트 두 채에 당첨이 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된 사연인지 너무 궁금해요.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내 집이 없었던 부모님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서 경매도 알아보고 갭투자도 알아보고 그랬는데요. 어느 날 제가 이제 공부를 하는데 특별 공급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특별 공급은요, 점수가 필요 없어요. 어, 청약에는요, 특별한 사람만 공급하는 게 있고 일반 사람에게 공급하는 게 있어요. 그 특별한 사람은 당첨되기가 쉽습니다. 근데 저희 아빠가 특별한 사람이었더라고요. 그것은 국가유공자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특별 공급에 당첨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 어? 나는 국가유공자가 아닌데 나 같은 사람은 특별 공급 못 받나? 하실 수 있는데요. 아닙니다.
최근에 특별한 사람 중에 한 명이 또 되는 게 있어요. 노부모 부양특공이라고. 자녀하고 같이 사시고 계시는 분은 그 자녀가 집이 없다라면 노부모 부양특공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특별공급 알아놓으면 정말 요긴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어, 여러분들이 청약통장이 있어야지 당첨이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청약통장이 없어도 당첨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무순위 청약이라고 합니다. 무순위 청약이 나왔었거든요. 저희 아빠가 청약통장이 없었어요. 그런데 없었는데 그리고 나서 그 없어도 되는 청약에 당첨이 된 겁니다. 그래서 두 채가 된 거예요. 지금은 한 채를 팔아서요, 노후 자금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십 세 때 정말 당첨 두 번 할 수 있습니다. 정말 구십 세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어린 자녀나 손주가 청약에 당첨됐을 경우 현실적으로 부모가 계약금과 잔금을 내줘야 할 텐데 이 경우 증여세가 걱정이 될 것 같아요.
당첨이 됐는데 계약금 어떻게 하냐. 이제부터 어머니, 아버님, 할아버지, 할머니 집중하세요. 왜냐하면 증여 플랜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미성년자 영 세부터 십 세, 그러니까 십 년 동안 이천만 원까지는 증여세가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 아들은 성년이 되고 나서 얼마를 가졌을까요? 이천만 원, 이천만 원. 그리고 성년이 되면 오천만 원. 그러니까 구천만 원을 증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여러분들이 재테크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비과세입니다. 세금을 안 내는 게 제일 좋거든요. 왜냐하면 증여 잘못했다가 세무조사 당합니다. 요즘 특히 상속과 증여 부분에서 어, 법이 바뀌어가지고 잘못 증여했다가는 또 증여세 폭탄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점 꼭 기억하셨다가 증여도 똘똘하게 해주시고 그것에 대해서 아이가 잘 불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좋습니다.
청약에 당첨이 되더라도 집값이 떨어져서 오히려 잃게 될 것이라고 우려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런 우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그렇죠. 최근에 마이너스 피라고 나온 기사가 있거든요. 마이너스 피라고 하는 거는 만약에 십억 주고 분양가를 받았는데 어, 마이너스 오천이면 구천오백만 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집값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청약을 받기 전에 그 분양 단지가 오를 만한 단지인가, 프리미엄이 붙을 만한 단지인가라 그 생각을 먼저 하고 분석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일반인들은 잘 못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제가 여기서 어, 팁을 하나 드리자면 그 분양단지 옆에 새 아파트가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그 새 아파트 가격보다 낮다라고 나오는 분양가라면 청약을 해도 됩니다. 그런데 그 가격보다 너무 높고 주변에 미분양이라고 해서 분양이 안 된 단지가 있으면 청약 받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청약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어, 저희 구독자님들도 자녀 그리고 손주에게 이런 청약 당첨의 기회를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이 진짜 너무 굴뚝 같을 것 같아요. 아임해피님의 자녀 경제교육 비법이 너무 궁금한데요. 아드님께 어떻게 경제교육을 시키고 계신가요? 그리고 자녀가 어릴 때 경제교육을 어떻게 시키면 좋을까요?
아, 이 부분에서 저의 약점인데요. 경제 교육을 못 시켜서 이 책을 출간했습니다. 어, 제가 어릴 때 이 부분을 못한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어, 교육하지 못했던 이 안타까움을 이 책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그 교육하는 법도 여기, 어, 독서 익힘장 같은 것도 있거든요. 학교에서도 쓰고 가정에서도 쓰면서, 그리고 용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이 동화책에서 아주 재미나게 풀었거든요. 저처럼 못했다고 아쉬워하지 말고 미리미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출연한 김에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출간한 책을 다섯 분께 나눠드리려고 하거든요. 읽어보시면 어른아이 할 거 없이 다 도움이 될 거예요. 자세한 내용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이가 어린 손주를 위한 추가 교육 팁 알려주세요.
용돈을 받기 시작하면요, 아이가 일부분을 직접 청약통장에 넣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십사 세부터는 조금 금액이 크잖아요. 십만 원이라면 저는 그거를 따로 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십만 원은 너의 나중에 미래의 집을 위해서 저축하는 거라고 해서 그 아이가 직접 청약통장에 돈을 불입하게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 일 년에 십만 원씩 넣으면 백이십만 원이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어, 십구 세 때 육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육백만 원이 되면은 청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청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플랜을 가지고 아이에게 교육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진짜 꿀팁인데요. 인근의 모델하우스를 한번 가보세요. 그래서 모델하우스에 가서 어, 아파트가 어떻게 지어지고 평면이 어떻게 되고 그 지역에 어떻게 형성이 됐는지 전체적으로 또 설명을 해주거든요. 저도 부동산 처음 공부할 때 모델하우스부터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모델하우스가 오픈되면 한번 가셔가지고 휴지도 받고 먹을 것도 먹으면서, 그리고 집 볼 때 부동산 갈 때 조금 어렵잖아요. 근데 남의 집 구경하기 너무 재밌잖아요. 그래서 거기 가서 어, 보는 거죠. 저는 거기 가서 벽지나 바닥재 이런 거 보면서 아, 요런 색깔이 유행이구나 이런 것들도 트렌드도 파악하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귀 기울이면서 이 집이 좋은지 이렇게 귀 기울이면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여기 좋다 안 좋다 막 이런 것도 한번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거를 시간에 딱 맞춰서 십사 세 때 만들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미리 만들어 두고 아이에게 그 청약통장의 기능을 설명해 주세요. 제가 이번에 책을 출간하면서 초등학교에서 미리 그거를 아이들한테 알려줘 봤거든요. 그런데 아이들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아파트를 할 수 있는지 그 과정도 자세히 설명을 했거든요. 하다못해 중도금 대출까지 설명이 돼 있으니까 애들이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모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나의 꿈을 어, 펼칠 수 있게 어떻게 플랜을 잡는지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청약통장을 미리미리 만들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너무 좋은 말씀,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님들께 전하고 싶으신 한마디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부모에게 가난을 물려받았습니다. 하지만 저희 자녀에게는 가난을 물려주지 않기 위해서 이 대를 끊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은 현재는 저희는 부자의 가문을 이뤘거든요. 그것은 끊임없이 공부하고 어, 연구하고 그리고 아이들을 어떻게 하면 잘 키우는지 그거에 대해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꿈을 꾸시고 부자의 가문을 이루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영상을 보시고 느낀 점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다섯 명을 추첨해서 나의 첫 저축통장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설날 때 선물 주면 너무 좋겠네요.